이천이십일 년 규모별 세계 공군 랭킹에서 당당히 오 위를 차지한 대한민국 공군, 세부적인 분석과 앞으로 보완해 나가야 할 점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항공 전문지 Flight Global은 이천이십일 년 전 세계 각국 공군들이 보유하고 있는 군용 항공기 숫자를 조사하고 분석하여 규모별 세계 공군 랭킹을 정했고 이를 PDF 파일로 만들어 배포했습니다. 세계 공군 랭킹에서 일 위는 당연히 미 공군이 차지했고 이 위는 러시아 공군, 삼 위가 중국 인민해방군 공군이었으며 사 위가 인도 공군, 그리고 놀랍게도 대한민국 공군이 그 뒤를 이어 오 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하지만 Flight Global은 랭킹만 선정했을 뿐 이에 대해 별다른 언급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인터넷으로 추가적인 자료를 찾던 중 세계 여러 나라들의 통계치를 조사해서 정리해 놓은 민간기구 World Population Review 역시 이천이십일 년 세계 각국 공군들의 일 년 예산과 규모를 랭킹으로 정리해놓고 이에 대한 기사를 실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Flight Global 자료와 마찬가지로 대한민국을 지키는 가장 높은 힘, 대한민국 공군이 오 위를 차지하고 있었는데요. 근소한 차이로 일본이 육 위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Flight Global과 World Population Review가 정리해놓은 세계 공군 순위는 보유하고 있는 항공기 숫자로 랭킹을 정한 것이기 때문에 양적인 평가가 있을 뿐 질적인 평가는 제대로 반영되어 있지 않다는 문제점이 지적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전에서 물량이 어느 정도의 가치를 지니는지는 역사가 증명해주는 부분도 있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도 없습니다. 동시에 북한처럼 수치적으로 드러나는 군용 항공기의 물량은 많아도 유지 정비 수준 및 연료 비축량에 따라 실제로 운용이 가능한 항공기의 숫자는 극히 제한되는 경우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Flight Global과 World Population Review가 발표한 세계 공군 랭킹에 유지 정비 능력과 경제력까지 더해서 생각해봐야 보다 객관적인 자료에 가까워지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예를 들어 칠 위를 차지한 파키스탄과 팔 위를 차지한 프랑스의 경우 유지 정비 능력과 경제력이라는 변수를 더해서 생각해본다면 프랑스가 우위를 차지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뜻이죠. 또한 Flight Global은 역할에 따른 군용 항공기 보유 숫자도 따로 일 위에서 십 위까지 랭킹으로 보여주고 있기에 World Population Review 기사 번역이 끝난 이후 이를 다뤄보기로 하고 앞으로 대한민국 공군에게 필요한 개선점에 대해서도 생각해보기로 하겠습니다. 기사 원문은 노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현대 운수업의 운명을 크게 변화시키고 마찬가지로 군대 혁신을 현대적인 방향으로 이끌었던 존재는 다름 아닌 비행기의 등장이었다. 공군이라는 개념이 생겨난 이후 지난 백 년 동안 세계 여러 나라의 군대는 그야말로 괄목상대할 만한 발전을 이루었다. 인간의 야망이 하늘과 그 너머의 영역까지 확장되어 나가면서 이제 공군은 한 나라의 군사력을 논함에 있어 빠져서는 안 될 부분이 되었다. 미 합중국은 다른 나라와 비교조차 불가능한 세계에서 가장 강한 공군을 유지하고 있다. 이천이십 년 현재 미 공군은 일만 삼천이백육십사 대의 항공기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사십육만 이천 명 이상의 인원들이 복무하고 있다. 미 공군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회전익 항공기 헬리콥터로 전체 보유 항공기의 약 사십삼 퍼센트인 오천칠백육십팔 대나 된다. 미 공군은 또한 이천육백사십삼 대의 훈련기와 이천팔십오 대의 전투기, 그리고 구백사십오 대의 수송기 등을 포함하고 있다. 미 공군의 규모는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 러시아 공군의 세 배가 넘는 크기로 미 공군이 사용하는 일 년 예산이 이 위부터 십 위를 차지한 나머지 국가들의 예산을 모두 합친 것보다 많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오히려 적절하다고 할 수 있을 정도의 크기이다. 연간 이천칠십이억 달러, 한화로 약 이백삼십사조의 예산을 배정받는 미 공군의 지출 비용은 거의 마흔일곱 개 나라의 국내 총생산 지디피와 맞먹는 금액이다. 미국은 공군에만 세계 다른 나라 모두의 군 예산을 합친 것보다도 더 많은 금액의 예산을 책정해왔다. 유일한 예외가 중국으로 중국은 이천육백십억 달러, 한화 약 이백구십사조의 예산을 국방비로 책정하고 있다. 미국은 공군에만 세계 다른 나라 모두의 군 예산을 합친 것보다도 많은 금액의 예산을 책정했다고 번역이 되는데요. 세계 다른 나라의 공군 예산을 합친 것보다도 많다면 이해가 되겠는데 중국의 예까지 들어가면서 다른 나라 모두의 국방비 예산보다 많다고 설명하는 부분은 오류인 듯합니다. 미국, 중국을 제외한 나머지 삼 위부터 십 위까지 나라들의 국방비만 합쳐도 삼천육백오십억 달러는 가볍게 넘기 때문이죠. 러시아 공군은 전체적인 규모에서 미 공군과는 거리가 멀지만 군용기에 관한 한 크게 뒤처지지는 않는다. 러시아 공군은 천오백이십이 대의 헬기, 사백구십칠 대의 훈련기, 팔백칠십삼 대의 전투기, 그리고 사백이십사 대의 수송기 등으로 구성된 총 사천백육십삼 대의 군용기를 자랑하며 이 군용기들은 약 십사만 팔천 명의 러시아 인원들에 의해 운영되고 있다. 냉전시대 당시 소비에트 연방의 공군력은 미국의 공군력과 견줄만 했으나 소련이 해체되고 러시아 연방이 성립된 이후 공군에 배정되는 예산이 상당 부분 삭감되었다. 그러나 이십일 세기로 시대가 바뀌면서 러시아 공군은 꾸준하게 체질을 개선해왔으며 적어도 한동안은 이 위 자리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기에 충분한 전력을 보유하고 있다.
총 삼천이백십 대의 군용기를 보유한 중국 인민해방군 공군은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크다. 중국 인민해방군 공군은 전체 항공기 보유 숫자에서는 러시아에 뒤지지만 미 공군보다 육만 명 정도 작은 약 사십만 명의 공군 병력을 거느리고 있어 인력 면에서는 오히려 러시아 공군을 왜소해 보이게 만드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 이에 따라 지난 이십 년 동안 세계 여러 나라의 공군들 중 가장 주목할 만한 성장을 보여준 나라는 다름 아닌 중국 인민해방군 공군이라고 할 수 있다. 중국 인민해방군 공군은 소비에트 연방이 만든 이 세대 및 삼 세대 전투기들과 함께 그 역사를 시작했는데 이 전투기들은 세계 무대에서 사실상 한물 갔다고 여겨지는 구식 전투기들이었다. 그러나 이천 년대에 들어서면서 중국은 미 공군의 전투기들을 모방해 만들거나 많은 수의 사 세대 항공기들을 개발해내면서 자력으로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해 나갔다. 그 결과 중국 인민해방군 공군은 혁신과 기술적 역량이라는 두 가지 면 모두에서 미 공군에 필적하고 있다. 비록 중국 인민해방군 공군은 이천이십 년 현재 일, 이 위에 많이 뒤지는 삼 위 자리를 차지하고 있지만 러시아 공군의 이 위 자리를 빼앗기 위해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며 도전하는 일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보유하고 있는 각종 항공기의 숫자로 한나라 공군의 힘을 평가하는 것은 지금까지도 여전히 가장 적절한 방법으로 생각되고 있지만 현대 공군력의 영향력은 단순히 성층권 내부 문제에 국한되지 않고 있다. 최근 몇 년 동안 몇몇 나라의 공군들은 우주와 우주에 펼쳐져 있는 무한한 신천지로 자신들의 군사적 영향력을 확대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다양한 우주군 프로그램 개발에 참여해왔다. 이들 우주군 프로그램의 대다수는 아직 걸음마 단계이지만 여러 나라들이 군사력을 앞다투어 증강하려 하는 모습을 볼 때 우주를 향한 군사력 투사가 현실화되는 시대가 그리 멀지 않았다고 할 것이다. 지금까지 World Population Review가 발표한 규모별 세계 공군 랭킹에 관한 기사를 번역해 보았습니다. Flight Global이 배포한 상세 자료에 따르면 전술기 보유 숫자에 따른 공군 랭킹에서 우리나라는 사백칠십육 대로 오백칠십이 대를 보유한 북한에 이어 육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천오백칠십일 대로 이 위이고 일본은 순위권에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북한이 보유한 오백칠십이 대의 전술기들 중 그나마 위협적이라고 볼 수 있는 사 세대 전투기들이 바로 미그 이십구와 공격기 수 이십오인데요. 미그 이십구는 총 마흔 대 정도로 양적으로도 그리 위협적이지 못한 데다 에프 십육 브이 사양으로 업그레이드되고 있는 백십팔 대의 케이에프 십육이나 이엑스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될 오십구 대의 에프 십오 케이를 상대하기에는 절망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암람을 통합하는 블락 이십로 업그레이드가 끝나게 되면 뛰어난 항전 장비를 보유하고 있고 공중조기 경보 통제기 이 칠삼칠 피사이의 지원을 받는 에프에이 오십이 시계외 공중전에서도 미그 이십구를 충분히 압도할 수 있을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현재 예순 대가 도입되어 있는데요. 훈련기인 마흔두 대의 티에이 오십도 사실상 무장만 탑재하면 바로 에프에이 오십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실질적인 에프에이 오십의 숫자는 백 대가 넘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쯤 되면 북한이 제공권을 장악할 가능성은 거의 없는 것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제공권 장악이 되지 않으면 공격기인 수 이십오도 제대로 된 활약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놓쳐서는 안 될 문제가 있으니 그게 바로 북한의 물량입니다. 제가 케이케이엠디 백사십삼 화에서 다루기도 했었지만 만약 개전 초기 북한의 낡아 빠진 전투기들이 편도 비행만 할 수 있는 연료만을 채워 카미카제식 자살 공격을 감행한다면 생각보다 많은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다는 뜻입니다. 중국이 미국을 상대로 이런 물량 작전을 구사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실제 모의전을 통하여 미군이 심각한 타격을 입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노후화가 심각하게 진행된 에프 포, 에프 파이브가 퇴역한다면 이백이십오 대의 전술기 공백이 생기는데 백이십 대의 케이에프엑스로 이를 메운다고 해도 여전히 백다섯 대의 공백이 생기죠. 우리 공군의 총 전술기 숫자가 삼백칠십 대 수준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케이에프엑스 생산 숫자를 늘려서 지금보다 전술기의 숫자를 더 많이 확보해야 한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특수 임무기 보유 숫자에 따른 랭킹으로 봤을 때 대한민국 공군은 십 위에 가까스로 턱걸이를 했습니다. 이 분야에서 놀랍게도 일본은 백육십일 대의 특수 임무기를 보유하여 러시아와 중국을 제치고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정찰기와 전자전기 등이 특수 임무기에 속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팔일자 비즈 한국 기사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사업화가 차근차근 진행 중이던 국산 전자전기 개발 사업이 좌초될 위기에 처했다고 합니다. 무기체계 소요의 적절성, 사업 필요성 및 우선순위 등을 검증하는 군의 소요 검증을 통과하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이로써 총 이조 정도의 예산을 들여 비즈니스 제트기 네 대를 전자전기로 개발하려 했던 국산 전자전기 개발 사업의 미래가 불투명해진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는 바이러스 사태 등으로 국방 예산의 조절이 불가피했다는 배경도 작용했을 수 있습니다만 전통적으로 우리 군은 특수전기 도입보다는 화력을 중시한 공격기 도입에 적극적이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현대전의 특성상 전자전기 같은 특수전기의 중요성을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되겠죠.
공중급유기와 수송기 순위에서도 대한민국은 십 위권에 이름을 올려놓지 못했습니다. 대신 공격 헬기 보유 순위에서 칠백삼십사 대로 오 위에, 훈련기 보유 순위에서도 이백구십육 대로 팔 위에 마크되어 있습니다. 결국 세부적인 내용을 따져서 종합적인 판단을 내려보자면 대한민국 공군은 공격자산 보유에 있어서는 세계 오, 육 위권에 합당한 능력을 보유하고 있지만 특수임무기와 수송기 그리고 공중급유기 등에 있어서는 아직 가야 할 길이 멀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전술기 숫자도 오백 대 이상 늘릴 수 있으면 좋겠다는 희망도 있습니다. 케이에프엑스를 현재 생산 예정인 백이십 대보다 백 대 이상 더 생산해낼 수 있다면 규모의 경제에 따른 가격 하락도 기대할 수 있을 텐데요. 하지만 돈이 문제겠죠. 예산이 한정되어 있으니 공군도 고민이 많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주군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대한민국 공군에게 있어 우주군이란 개념은 아직 생소한 단계이지만 그래도 사이오 사업을 통해 그 기반을 다지고 있습니다. 이미 발사되어 있는 아리랑 위성과 천리안 위성, 그리고 사이오 사업을 통해 확보될 다섯 대의 정찰 위성들을 통해 수집된 정보를 한 곳에 집결시켜 보다 입체적인 분석이 가능하도록 공군은 오산지휘본부에 우주정보 상황실을 설치하였습니다. 앞서 언급한 아리랑, 천리안과 같은 민간용 위성과 군사 정찰 위성 이외에도 한국과학기술원 카이스트의 과학기술위성, 무궁화통신위성, 차세대 중형위성 등 다양한 경로를 통해 수집된 각종 정보와 위성 운용 상황도 우주정보 상황실로 모이게 되죠. 정보 수집만큼 적의 정찰위성을 탐지하고 경보하는 작업도 중요하기에 엘아이지 넥스원을 해당 사업자로 선정하여 위성감시 망원경 체계를 배치한다는 결정도 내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고출력 레이저를 사용해 적의 위성을 방해하는 위성 방해 체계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삼 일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오백 킬로그램급 차세대 중형위성 일 호가 카자흐스탄 우주센터에서 성공적으로 발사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위성의 신뢰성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크기와 무게는 절반으로 줄여 다른 우주 선진국들의 위성들보다 가격 경쟁력이 돋보인다는 기사 내용들을 보면서 대한민국의 우주시대도 그 본격적인 막이 열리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케이케이엠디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광고 시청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케이케이엠디 유료 커뮤니티 채널 멤버로 가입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른 영상 시청이 가능하고 영상 제작 후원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케이케이엠디.